올해 최고의 노래로 꼽힐 만큼 릴스와 쇼츠 그리고 특히 틱톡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끈 곡이 있습니다.
오 주님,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주님이 필요합니다. 제 마음을 다시 이어주시겠습니까? 세상을 다 뒤져 머리가 아플 만큼 찾았지만 결국 알게 됐습니다. 주님의 길이 더 낫다는 것을. 오, 주님의 길이 더 낫습니다. 오, 주님의 길이 더 낫습니다. 오 주님, 주님의 길이 더 낫습니다. 예수님, 주님의 길이 더 낫습니다.
게다가 기독교 인구가 1%도 되지 않은 일본에서조차 인기 아나운서이자 정말 사랑스러운 미소로 유명한 사쿠마 미나미 아나운서가 갑자기 이 노래를 부르며 화제를 모았죠.
넌 괜찮을 거야. 오늘 밤만 버텨봐. 평생이 걸릴지도 모르지만 기쁨은 해 뜨는 아침에 찾아올 거야. 그 자리에 그냥 있어. 좋은 일은 나중에 올 테니까 하나님은 널 더 큰 일 위해 만드셨어. 그 해 뜨는 아침까지 버텨.
그래서 누가 이 노래를 불렀는지 찾아보니 이미 수년 전 유튜브 조회수만 억 단위를 넘긴 선데이 베스트를 부른 그 청년이었습니다. 아마 후렴구는 한 번쯤 어디서 들어보셨을 겁니다.
기분 좋아. 그래야지. 동네 한 바퀴 산책 나갔어. 복받은 느낌 아무 걱정 없어. 햇살이 내 일요일 최고의처럼 비쳐.
이 곡으로 천문학적인 인기를 얻은 포레스트 프랭크는 활동을 이어가던 중 거대한 규모의 콘서트를 앞두고 모든 일정을 전격 취소해버립니다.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그는 팝 음악 속에 살짝 기독교색을 섞는 것이 아니라 복음 자체를 온전히 노래하고 싶었던 거죠. 즉, 주류의 감성의 신앙을 덧입히는 게 아니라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주님을 찬양하는 음악을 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결정 이후 오히려 더 큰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한때 바닥이었지만 이제 일어났어. 예! 이건 전부 하나님 덕이지 운이 아니야. 예전엔 진흙 속에 갇혀 있었지. 와우, 예! 그래, 한때는 쓰러졌지만 이제 일어났어. 어빠빠빠빠.
무엇보다 그의 노래가 특별한 이유는 기독교 음악 특유의 전형적인 CCM 느낌이 전혀 없는데도 가사는 한치의 타협 없이 완전히 복음적이라는 점입니다.
오늘은 좋은 날이 될 거야. 좋은 날. 사람들이 뭐라 하든 상관없어. 뭐라 하든 햇살이 내 위에 내리고 새들이 찬양을 노래해. 오늘은 좋은 날이 될 거야. 좋은 날. 모든 면에서 그래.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이 내 이름을 알고 계시니까 오늘은 좋은 날이야.
그리고 음악 장르 역시 촌스럽거나 답답하지 않고 매우 세련되면서도 전혀 속된 느낌이 없다는 게 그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시다. 언제나 그렇다. 그러지 않다고 하면 그건 거짓말이야. 비가 오나 해가 비치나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시다.
무덤에서 나와 마치 차 보닛을 열듯 그 책을 펼치자 사슬이 끊어졌지. 그 하나하나만 외쳐도 악한 자는 떤다. 우린 그 솥에서 나왔고 이제 요즘이 요리하신다. 사탄은 진정해야 해요. 이 세상은 그의 것이 아니거든. 봐라, 우린 풍성히 살아가고 있잖아. 뱀의 공격을 피하고 대받아친 내 친구 하나님은 선하시고 위대하신 이 한 끼 식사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그런 그가 마침내 권위 있는 미국의 음악 시상식에서 올해의 가수로 선정되어 수상하게 됩니다. 와, 정말 이 상을 받을 자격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저는 이번에 이 시상식에 와야 하나 망설였어요. 제게는 모든 것이 다 주님을 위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하는 모든 일은 주님을 위한 것이고 주님께서 이유는 모르지만 어떤 노래들을 제게 주셔서 그 노래들이 누군가에게 닿게 하신 것 같습니다. 만약 주님께서 이제 더 이상 노래를 주지 않으신다면 괜찮습니다. 계속해서 축복해 주신다면 그것도 감사한 일입니다. 그저 이렇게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음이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예수님께 영광을 돌리고 싶습니다. 저의 이름은 언젠가 사라지겠지만 우리 모두의 이름이 사라질 그날에도 영원히 남을 이름은 단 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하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그의 인기는 좀처럼 식지 않았고 결국 다음해엔 시상식을 완전히 휩쓸어버립니다. 그런데 문제는 포레스트 프랭크가 이번엔 그 어떤 시상식에도 참석하지 않겠다고 선언한 것이었죠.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늘 고민하게 됩니다. 세상 안에 있으면서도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는 그 경계선이 어디인가? 저는 아티스트로서 세상 사람들과 비슷하게 옷을 입고 겉모습도 음악의 스타일도 어느 정도 세상과 닮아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선은 어디에 그어야 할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로부터 온 것이고 예수님을 위한 것이라면 그 일로 상을 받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작년에도 이 문제로 많이 씨름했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한 걸음 더 나아가기로 했습니다. 이제는 무대에 오르는 것조차 그 자리에 서는 것도 옳은지 모르겠다는 마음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불참이라는 선택을 하기로 했습니다. 도브 어워즈나 그래미 시상식에는 참석하지 않겠습니다. 이 결정을 통해 다음 세대에게 보여주고 싶습니다. 진짜 트로피는 우리의 구원입니다. 진짜 상은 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이 논란이 커지자 래퍼 출신이자 컨트리 장르의 초인기 가수 젤리롤이 예수로 돈을 벌면서 시상을 왜 안 받느냐며 시상식에서는 나무가 아니라 숲을 봐야 한다고 말하며 공개적으로 포레스트 이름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그러자 포레스트 프랭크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자신이 돈을 버는 것은 주님께서 허락하신 일이며 그 돈을 어떻게 주님을 위해 사용할지는 자신의 책임이라는 것. 10%를 드리든 90%를 드리든 혹은 100% 전부를 드리든 그 비율은 세상이 평가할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말씀에 따라 결정할 일이라고 했죠. 그리고 그는 예수님께 받은 것을 다시 예수님께 돌려드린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는 자신을 조롱하거나 공격하는 이들조차 말 그대로 품어안는 태도로 대했습니다. 그를 비판하던 젤리롤을 비롯해 많은 사람들이 그의 온화하고 진실된 그리스도인의 성품에 감동받아 오히려 관계가 더 가까워질 정도였죠. 무엇보다 그는 처음부터 끝까지 유튜브 세상에서 벌어지는 드라마나 논란엔 조금도 관심이 없다고 말하며 항상 투명하고 일관된 자세를 보여왔습니다. 그런 그가 허리 부상을 입으면서 한동안 재활치료에 전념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 기간 동안 만든 노래가 말 그대로 엄청난 히트를 쳤죠.
하나님이 내 등을 봐주셔. 넘어지거나 공격을 받아도 하나님이 내 등을 봐주셔.
바닥나고 모자란 뿐이어도 하나님이 내 등을 봐주셔. 영혼이 슬픔으로 가득해도 내일은 염려하지 않아도 돼. 왜냐고 주님이 내 등등등을 봐주시니까.
명성과 세상이 주는 상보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그대로 흘려보내는 그의 모습을 보며 두 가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하나는 복음을 타협하지 않아도 오히려 그 진심 때문에 더 큰 축복이 흘러나올 수 있다는 것. 또 하나는 이제 세상이 기독교를 외면하는 그 현실 속에서도 조금씩 전에 없던 부흥의 징조가 이곳저곳에서 피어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물론 그와는 달리 제 채널의 구독자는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고 줄어들고 있지만 애초에 비기독교적 콘텐츠로 쌓은 구독자들이니 그건 제 그릇에 맞게 흘러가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앞선 영상들에서 여러 곡들을 덧붙여 불렀던 만큼 구독을 해지하셔도 드릴 말은 없습니다. 하지만 포레스트 프랭크를 비롯해 이전에도 다뤘던 웨슬리 허프, 그리고 세계 1위 팟캐스터 조 로건의 교회 출석, 현재 병상에 누워있지만 말씀 콘텐츠로 전 세계에 영향을 끼치는 조던 피터슨까지. 통계상으로는 기독교 신자 수가 줄고 있지만 기독교 문화와 성경에 대한 관심은 오히려 커지고 있습니다. 이걸 진짜 부흥이라 부를 수 있을지는 아직 더 기도하며 지켜봐야 할 일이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다양한 방식으로 일하고 계심은 분명합니다. 특히 음악을 하며 7년 동안 단 한 푼의 수익도 내지 못했음에도 꾸준한 신실함으로 세계적인 기독교 가수가 된 포레스트 프랭크를 보면 무언가가 분명히 지금 일어나고 있다는 걸 부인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포레스트 프랭크의 노래로 마무리하려 합니다. 유튜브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왔어야 할 땐 도망쳤고 아무도 없을 땐 두 얼굴로 살았어. 지워지지 않는 기억이 내 마음에 새겨졌고 영혼은 아직 검은데 겉만 하얗게 치장했지. 후회 감옥 속에서 속이 뒤틀렸고 부끄러움에 짓눌려 차라리 죽고 싶었어. 그러다 깨달았지. 그 누군가 그 값을 치렀다는 걸. 그 선물은 내게 거저였지만 그분은 생명을 내놓으셨다는 걸 뒤늦게 깨달았지. 예수님이 모든 값을 치르셨네. 이제 모든 걸 그분께 빚졌네. 죄가 붉은 흔적을 남겼지만 그분은 그것을 눈처럼 이게 씻으셨네.